젊은 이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이후 시민들에게 개방되었던 청와대가 불과 하루 만에 시설물이 훼손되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 안에 미남불이라 불리는 경주 방영대좌, 석조여래 좌상의 시설들이 50대 여성 관광객에 의해 파손되었습니다. 아직 정확한 범행 동기는 나오지 않았으나 50대 여성 관광객은 자신이 내가 바로 청와대의 주인이다, 하나님의 자식이다라며 소란과 난동을 부렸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불상을 향해 관람객들이 절하는 모습을 보고 그릇들을 바닥에 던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신고를 받고 체포된 이후 50대 여성은 재물손괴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으며 기독교인이었다고 밝혀졌습니다. 또 문화재청에서는 미남불 관리 인력을 원래 1명에서 2명까지 늘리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청와대도 유산인데 동네 공원 취급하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보물로 지정된 문화재를 저렇게 무방비 상태로 놔둔다니 두 사람으로 효율적으로 관리가 되려나. 정신병원 방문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불상만 지키고 있어야 하는 직원은 불쌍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